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히브리서 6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완전한 데로 나아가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가 영적으로 자라나고 성장할 것을 요구합니다. 5장 11절 보면 더 많은 것을 전하고 싶지만 여전히 받아들일 만큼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히브리서 수신자들을 향해 12절에 보시면 이 정도 충분히 신앙생활을 했으면 너희가 마땅히 누군가를 가르치고 신앙적으로 이끌어줄 선생이 되어도 됐을 텐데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니 단단한 음식은커녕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아쉬움과 안타까움을 드러냅니다. 그러면서 오늘 6장 다시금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6장 1절과 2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로 나아갈지니라. 여기서 도의 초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도의 초보를 버리라고 했으니까 뭔가 초보의 단계를 벗어나라는 뉘앙스로만 받아들일 수 있는데 헬라어 원어로 보면 그 뜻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도는 헬라어 로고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초보는 아르케라고 하는데요. 시작, 출발, 본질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지금 여기서 말하는 도의 초보는 기독교의 기본적인 진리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버리라고 했으니까 기독교의 기본 진리들을 내팽개쳐라, 그런 뜻일까요? 우리 뭔가 아닌 것 같죠? 여기서 사용된 버린다라는 말은요, 쓸모없는 물건을 내버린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원어 그대로 직역하면 그대로 내버려 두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기독교의 기본 진리들을 가지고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것은 그냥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우리가 받아들이고 확신 가운데 나아가야 되지 토론할 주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기초공사를 튼튼하게 세우죠. 그래야 그 집이 오랫동안 안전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제 아무리 화려하게 지은 건물이라 하더라도 기초공사가 부실하다면 그것은 오히려 삼풍백화점 사건과 같이 큰 재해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하고 믿을만하게 기초공사가 지어졌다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무엇이겠습니까? 이제는 건물을 지어나가야 되죠. 만약 건축자가 기초를 놓았다가 부수기를 반복하면 어떻게 건물이 완공될 수 있겠습니까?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무언가 새롭게 배우고 시작할 때는 반드시 초보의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운전을 처음 배우면 온통 지나간 차가 다 두렵죠. 깜빡이를 켜는데 깜빡이를 켜면 더 득달같이 비집고 들어갈 틈 없이 바싹 차를 댑니다. 또 골목은 얼마나 좁게 느껴집니까? 다른 사람은 두세 명 지나갈 공간인데 초보 운전자에게는 마치 깻잎 한 장 차이밖에 안 나는 것 같죠. 그러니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에게 배려를 받을 수 있도록 초보 운전이라는 딱지를 붙이고 다닙니다. 하지만 운전을 1년 하고 2년 하고 나면 누구나 이 초보 딱지를 띱니다. 이게 순리인데 운전을 5년 했음에도 불구하고 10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초보라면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이런 초보의 상태이기 때문에 평생 어린아이의 신앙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문제라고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권면합니까? 2절 보시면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로 나아갈지니라.
어디로 나아가라고 합니까? 완전한 데로 나아갈지니라. 여기서 완전한이란 단어는요, 마치 우리가 흠없고 한치 오차 없고 완벽하게 인생을 살아야 한다라는 뜻으로 오해할 수 있는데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기 완전함이라는 이 단어는요, 텔레이오테스라는 단어인데 성숙, 영어로 치면은 이제 성숙하다, 사람이 깊어진다라는 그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쉽게 말해 완전한 데로 나아가라, 바꿔 얘기하면 성숙한 신앙으로 거듭돼야 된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아니라 신앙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한다는 겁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 초보의 신앙의 특징이 뭡니까? 쉽게 말해 성숙한 신앙과 미성숙한 신앙을 표현할 수 있는데 이 차이는 뭐에 있습니까? 미성숙은요, 모든 조건이 내게 맞아야만 기뻐하는 것이 미성숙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모든 조건을 나에게만 맞추려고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날씨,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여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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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예요? 미성숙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을 미성숙하다고 하잖아요. 항상 나에게 맞추려고 하고 내 중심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성숙한 사람은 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돈이 없어서 불행하다고 그래요. 내가 사람을 잘못 만나서 불행하다고 얘기합니다. 내가 가족을 잘못 만나 불행하대요. 항상 자기 주변에 어떠한 조건 때문에 불행하다 이야기합니다. 지금 자기가 불평하는 모든 조건이요, 싹 다 바뀌어도요, 단언컨대 그 사람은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세상의 모든 조건이 다 그 사람에게만 맞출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런 미성숙한 사람의 대표적인 착각이 뭐냐? 나는 조건이 바뀌면 반드시 행복해질 것이다. 그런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진짜 문제는 뭐에 있습니까? 미성숙이 문제입니다. 조건의 문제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반대로 성숙하다는 건 뭡니까? 모든 조건에 맞출 수 있는 것을 성숙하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은 비 오는 대로 좋고, 맑은 날은 날이 맑기 때문에 좋고, 성질이 안 좋은 사람을 만나면 그 안에서 기쁨을 찾고, 마음이 좋은 사람을 만나면 만나는 대로 좋아하는 것. 그게 바로 성숙입니다. 다시 말해 성숙이라는 것은 모든 환경을 누리고 즐기는 것입니다. 왜죠? 하나님이 베풀어진 은혜를 이미 나는 누리고 맛봤기 때문에, 나에게 항상 좋은 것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신뢰하기 때문에 지금 이 어려움마저 고난마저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내가 이해하지 못할 어려움이지만 이 어려움의 종국에는, 이 어려움의 끝에는 나에게 유익이 될 거라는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의 요셉을 한번 보십시오. 고난을 당하더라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왜죠? 성숙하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최종 승리를 주실 건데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이 왜 흔들립니까? 절대 흔들리지 않죠. 성숙한 신앙, 그게 바로 바꾸어 얘기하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성숙한 사람이 되면요, 고난 가운데도 감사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기독교는요, 똑같은 얘기를 다 다르게 표현하는 겁니다. 감사하는 종이 됩시다. 뭔 말이죠? 성숙한 종이 됩시다. 그 말이랑 동일한 말입니다. 성숙한 종이 됩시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읍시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다는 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의 표현을 빌리자면 신앙의 완전한 데로 나아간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항상 신앙의 초보 단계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는 신앙의 장성한 분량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신앙의 장성한 분량 뭡니까? 성숙한 신앙의 사람이 되는 거죠. 성숙이란 다른 게 아닙니다. 내게 주신 모든 조건과 환경, 상황과 여건에 따라 하루 일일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조건과 환경이 내게 온다 하더라도 그것을 누릴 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성숙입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분주하면 분주한 대로, 조건에 따라 좋은 사람이 됐다, 나쁜 사람이 됐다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조건이라도 꽃 피우게 만드는 사람, 옥토 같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뿌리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항상 좋은 것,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 절대 주권을 신뢰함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마저 기뻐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성숙한 신앙의 모습이 우리 영은의 모든 가족들에게 자연스러운 향기로 풍겨져 나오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길 원합니다. 늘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성숙한 분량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전적 의존에서 나오는 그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내 삶에 주어진 모든 조건과 상황이 내가 주님이 선하게 이끄신다라는 믿음의 프레임 안에서 온전히 아름답게 감사로 해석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